자, 거제 매섬 또 멋진 긴꼬리벵에돔이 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별난낚시TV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바깥쪽에 지금 기상이 또 많이 안 좋아서, 자, 오늘 거제 내만권 또 거제 자유시간을 이용을 해서 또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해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곳이고 또 아주 근거리에 위치한 또 섬에 또 씨알 좋은 긴꼬리 벵에돔들이 또 마리수로 또 나오는 곳입니다. 자, 오늘 갯바위 도착을 해서 또 좋은 영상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유시간 또 선장님이십니다. 자, 선장님 안녕하세요. 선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선장님입니다. 자, 자유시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자, 오늘 좋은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제 내만권 숨겨진 보물섬 매섬에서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시작을 합니다. 썰물이 시작되는 순간 폭발적인 또 강한 어신이 전달되는 곳입니다.
자, 긴꼬리 벵에돔은 또 꼬리를 또 끝을 날리고 또 바늘을 또 꼬리 쪽으로 해서 또 머리 끝까지 바늘 끝을 딱 밀어 넣어 주시면 또 바늘에서 딱 이탈이 되지 않고 또 캐스팅할 시에 또 잘 날아가거든요. 또 이런 식으로 긴꼬리 낚시할 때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전에는 긴꼬리벵에돔이 수심 7에서 9m권에서 또 입질을 보여줘서 또 모리 블로우 3제로치로 또 입질을 다 받아냈었고, 자, 썰물이 진행이 되면서 또 긴꼬리 활성도가 조금 살아나면서 수심 4에서 6m권에서 또 입질이 집중적으로 들어와서 또 모리 블로우 20 어신찌로 또 아주 천천히 또 채비를 잠가 넣으면서 또 오늘 긴꼬리벵에돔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썰물이 진행이 되고 만나는 두 번째 긴꼬리벵에돔입니다. 자, 매섬 긴꼬리벵에돔 올해 씨알이 조금 평균 씨알이 조금 잔데, 자, 그래도 30 전후 되는 또 이런 긴꼬리벵에돔들이 계속해서 마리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썰물이 시작되는 순간 또 약속을 한 것처럼 긴꼬리벵에돔들이 원줄을 강하게 또 당겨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 매섬은 또 들물 낚시는 조금 소강을 보이다가 썰물이 갯바위 쪽으로 강하게 붙을 때 또 본격적으로 낚시가 시작이 되는데, 자, 썰물이 시작이 되면 또 물색이 또 바뀌게 되는데, 또 들물에는 조금 탁한 물을 형성을 하다가 자, 썰물이 진행이 되면 또 우리 여름 물색이죠. 자, 쿠로시오 난류가 갯바위 쪽으로 강하게 붙게 됩니다. 자, 그 물만 갯바위에 붙어준다면은 또 큰 폭발적인 또 입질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많은 마리수의 긴꼬리벵에돔을 또 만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이날 또 사용하던 또 모리 블로우 또 2제로찌죠. 자, 하강 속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리 블로우 2제로찌는 또 목줄이 완전히 또 정렬이 되고 또 바늘 무게와 크릴 무게, 자, 목줄 무게로 인해서 또 나비 매듭이 어신찌에 걸리게 되면 또 어신찌가 서서히 하강을 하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또 정렬이 되고 하강하는 속도가 또 우리 밑밥을 줬을 때 밑밥 크릴이 딱 떨어지는 속도하고 동일합니다. 자, 밑밥하고 동조가 또 자연스럽게 되어서 또 하강을 하기 때문에 또 입질을 조금 더 강하게 또 예민하지 않게 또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올 시즌은 유난히 또 작은 개체의 긴꼬리 벵에돔들이 또 큰 녀석들하고 같이 섞여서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는
자, 이곳 매섬은 또 해마다 제가 느끼는 거지만 원도권 못지않게 또 씨알이 정말 좋습니다. 자, 35 전후 40cm가 넘어가는 이런 대물 긴꼬리 벵에돔들이 또 마리수로 나와주고, 또 여름 어종이죠. 또 참돔, 돌돔, 또 부시리, 농어, 또 이런 여름 어종들이 또 간간히 잘 낚여주는 곳입니다. 자, 주변 부속섬 또 물골들이 아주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아마 구석구석 또 탐색을 한번 해본다면 또 대상어들이 나와주지 않겠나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 세게 땡기가네. 자, 거제 매섬 또 멋진 긴꼬리벵에돔이 또 나와줍니다. 자, 앞에 지금 부시리가 또 수면에 멸치를 잡아먹는다고, 자, 앞에 튀는 게 보이죠. 자, 지금 매섬에 또 아침 시간하고 또 들물 시간에 이렇게 보시면 또 부시리 떼가 지금 갯바위 주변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부시리가 잠깐 주춤하는 시간에 또 썰물이 진행이 될 때 긴꼬리벵에돔이 오늘 마리수로 나와 주었습니다. 자, 지금 부시리 양이 상당히 많거든요. 수면에 지금 보이시죠?
자, 오늘 비도 오고 촬영을 조금 일찍 접고 자, 이렇게 선착장에 지금 나왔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찌는 또 오전에는 모리 블루우 또 30 치로 또 조금 깊은 층을 공략을 했고, 자, 고기가 좀 활성도가 살아나고 좀 부상할 때는 또 모리 블루우 20 진찌로 또 오늘 긴꼬리 벵에돔 다 낚았습니다. 자, 오늘 자유시간 또 오늘 또 선장님이 또 이렇게 자리를 또 잘 내려주셔 가지고 오늘 우리 일행들하고 오늘 재밌는 낚시 또 진행을 하고 또 철수를 합니다. 자, 앞으로 이제 본격적인 또 긴꼬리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자, 한번 찾아오셔서 또 재밌는 낚시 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